인천 프리미엄 대형 뷔페 고메스퀘어 루원시티점. 안녕하세요. 함께 사는 세상 꼬오빠입니다. 오늘은 가족들과 함께 인천 청라에 위치한 고메스퀘어 루원시티점을 다녀왔는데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신규 매장임에도 불구하고 음식 종류도 다양하고 맛있어서 만족스러운 식사를 하고 왔답니다. 기존에는 쿠오쿠오를 많이 다녔었는데 새로운 곳에 도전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돈내산 찐후기 해보겠습니다. 처음 방문으로 점심을 해결하러 왔는데 건물 주차장부터 많은 차들이 있었어요. 차에서 내려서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면서 오늘 사람이 꽤 많겠다는 불안감이 들었죠. 뷔페는 점심시간대 사람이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오르락 내리락 엘리베이터가 열릴 때마다 사람들이 가득했습니다. 일단 엘리베이터를 내리자마자 보이는 매장 앞으로 사람들 대기열들이 압박감을 주는군요. 불안한 느낌은 항상 빗나가지 않는다는 슬픈 이야기가 있죠. 우선은 앞으로 가서 예약부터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사람이 많아서 대기석과 휴게실 모두 가득한 상태여서 개인적으로 방문하실 분은 한가한 시간대를 추천드립니다. 식사 시간대를 살짝 벗어나면 좀 날 것 같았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셔서 대기열을 따라서 입구 쪽으로 오시면 앞쪽에 웨이팅 기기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인원 및 연락처를 등록하시고 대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대기팀이 표기가 되니 너무 많다 생각되시면 아쉽지만 다시 뒤로 집으로 돌아가셔야 해요. 저도 처음에는 대기팀을 보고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빨리 빠져서 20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인천 고메스퀘어 가정루원시티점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다채로운 요리 맛볼 수 있는 프리미엄 뷔페 레스토랑이에요. 음식 종류 워낙 다양해서 취향껏 골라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한식, 중식, 일식, 양식, 분식, 샐러드 등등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먹거리 가득하답니다. 점심에는 주로 밥 위주로 먹었는데 고기 메뉴 퀄리티 대박이었어요. 쫄깃쫄깃한 식감에다가 잡내 하나 없어서 자꾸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생선구이는 겉바속촉 끝판왕이었고 튀김류는 바삭바삭하니 존맛탱이었답니다. 뷔페라고 해서 대충 만들지 않고 정성 들여 만들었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뭐니 뭐니 해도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식재료 아닐까 싶어요. 싱싱한 채소랑 해산물 이용해서 조리하는 것 같아 정말 맛있었어요. 재료 본연의 풍미 제대로 느낄 수 있었고 깔끔한 뒷맛 역시 일품이었네요. 매장 규모 크고 테이블 사이 간격 넓어서 여유롭게 식사 즐기기 좋았어요. 인테리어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서 데이트 코스로도 제격일 듯 싶어요. 한식, 양식, 일식, 중식 모두 다 맛볼 수 있었는데 전문 셰프님께서 직접 조리하셔서 비주얼 또한 맛깔스러웠어요. 요즘 어딜 가나 차 끌고 다니면 주차 문제 때문에 스트레스 받잖아요. 하지만 이곳은 지하 1층부터 4층까지 넓은 주차장이 갖춰져 있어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었답니다.
매장 입구 쪽에 보니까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올라갈 수 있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복잡하거나 번거롭지 않아서 좋았고 무엇보다 주차 등록하면 무료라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 분위기며 서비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음식 맛까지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곳이지만 이미 입소문 자자하던데 왜 인기 많은지 알겠더라고요. 저 역시 주변 지인들한테 꼭 가보라고 소개해주고 싶을 만큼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곳이었답니다. 다만 최종적으로 몇 가지 물에는 적응하기 어려운 맛이라 다음에도 손이 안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프와 다른 메뉴들은 전반적으로 기본 이상이라 괜찮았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육류과 스시류들은 제 입맛에는 상당히 좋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인천 서구 쪽에서 퀄리티 높은 뷔페를 찾고 계시다면 고메스퀘어 루원시티점 추천드리고 싶어요. 넓고 쾌적한 공간에서 다양한 음식들을 즐길 수 있어 가족 모임이나 회식 장소로도 제격일 것 같네요. 그럼 다음에는 더 맛있는 맛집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